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오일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육 장 사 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백발이 되도록 변치 않는 은혜입니다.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아멘. 우리에게 새로운 수요일의 아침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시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기쁨 충만한 복된 하루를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가올 노년에 대해 걱정하곤 합니다. 나이가 들면 어떻게 하지? 친구들은 다 없어지고 나를 부양할 가족도 없으면 어쩌지? 이마엔 주름만 늘고 나이가 들어 일도 못할 텐데 어떻게 하지? 라는 걱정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걱정이 있을 때 우리는 성경을 보아야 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는 말씀 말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나이를 들어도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언제나 우리를 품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간혹 가볼 수 있는 요양원이라든지 혹은 양로원 같은 곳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여러 해 동안 침대에 누워 그저 시간을 보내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편이 낫겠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침대를 솜털로 만든 베개처럼 부드럽게 만드시고 그 곁에 함께 하신다 라고 생각해 보면 요양원과 양로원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분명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쇠약한 날이 다가오더라도 하나님을 믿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저버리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었으니 우리를 업으신다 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배신하거나 배반하지 않으시고 품으시고 구하여 내시는 분이라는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새로운 수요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변하지 않는 은혜로 우리를 지켜주시며 변치 않는 은혜로 우리를 채워주시는 하나님과 동행하시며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수요일이라는 하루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믿음의 삶을 사는 우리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살다 보면 또 나이가 들다 보면 근심 걱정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변하지 않는 은혜를 주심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큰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